자, 호래기가, 우와, 이야, 대박. 아, 대박입니다. 반갑습니다. 잡았나tv 잡았납니다. 오늘 인사를 두 번 드리네요. <laughs> 볼락하다가 실패해가지고, 야, 얼마나 마음이 급했으면 집어등을 안 끼고 채비를 해버렸네. 아, 자, 집어등 끼도 안 하고 채비를 해버렸습니다. 일단 호래기 낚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집어등 필요 없습니다. 캐스팅도 안 되고 뭐. 왔다. 첫 캐스팅에, 오, 첫 캐스팅에 한 마리. 우와, 집어등도 없이. <laughs> 첫 캐스팅에 집어등도 없이 한 마리 잡았습니다. 와, 대박. 야, 이게 뭐.